지금 맛탕을 하고 있는데 어, 이렇게 끓여지고 있네요. 삼투압 현상으로 인해 어, 설탕은 녹여져서 고구마에 묻고 기름에는 하나도 남지 않는답니다. 예, 어, 얼른 다 되면 얼른 꺼내서 어, 따뜻할 때 견과류를 묻히고 또 어, 시원하게 어, 놔두면은 서로 달라붙지 않고 나중에 먹을 때도 참 편리하게 잘 먹을 수 있답니다. 자, 이제 고구마가 다 튀겨져서 이렇게 건졌더니 어, 웍에 설탕이 눌러붙어 늘어져 있지는 아니하잖아요. 이렇게 하니까 기름도 참 깨끗해 보이죠. 이게 식힌 다음에 어, 뚜껑을 잘 닫아서 보관했다가 다음에 한번 또 사용해도 뭐 깨끗한 식용유가 된답니다. 이렇게 어, 중탕식으로 어, 하고 소리, 소리가 엄청나게 나는데 딱딱. 저는 어, 견과류 중에서 호박 씨앗이 영양가가 제일 많다지요. 어, 좀 다져서 넣고 또 흑임자도 간혹 한 개씩 보인답니다. 같이 넣어서 맛있는 맛탕을 먹어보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